내 들어갈 거야.
아이고야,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1,000원짜리 내기 한번 해라. <laughs> 1,000원짜리 한번 내기 해라, 야.
엄마야, 머리숱 없이 많네.
어?
머리숱 없이 많네.
가발이지? <laughs> 가발.
어?
가발이야, 가발이야.
아니야.
남자도 가발이잖아.
아니 진짜 가발같이 생겼다. <laughs> 뒤에 가지런하게.
어떻게 그 뒤에를
가지런하게 그잖아. 봐봐 뒤에 그자.
내가 어디 머리를 가발이지.
아니 근데 진짜 머리 결
머릿속 많다. 수염도 많네. 수염 몇 개 안 돼. 수염 엄청 많네. 여기도 털났어? <laughs> 다리에 털 많아?
다 빠졌어 진짜.
라켓 누구 거예요?
내 거. 다 빠졌어? 아니 따지면 빠지더라고. 뭐 저기. 아이고야. 아이고야.
사람 안 건드리잖아.
아이고.
손 빼고 하세요. 예의가.
내일 모레 수능이다.
내가 시험 보러 가는데.
좀 사줘야 되겠다.
그래, 내 시험 보러 가야 돼.
파리바게뜨 가서.
손 집어넣으니까 걸리잖아.
아니, 손 넣고 하네.
동아 죽여라. 아따 잘한다.
앞에. 여기 뭐 저기 다리 아프면 저기 딱 거치네 저거. 저기 돌려야 돼. 야, 나이스. 야, 빨리 앞에.
좋으면 수능으로 바꾸면 돼.
아이고야, 앞에 놨어야지 이걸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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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앞에. 또 앞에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죽겠네. 아이고 죽겠네. 야, 진짜 잘 받는다. 어이. 잘 받아. 앞에. <laughs> 나 죽겠다. 아이고 나 죽겠네.
완전히 집중 공격하네.
아, 약하다.
이야, 좋다. 좋다 할게 아니고 저런 몇 번을 안 들어오면. 달리고 달리고. 잘한다, 이야.
이야, 잘한다. 이야, 인가 비고만 잘 본다.
계속. 아니 뭐 기껏 봐준다 뭐. 앞에. 그랬다.
이게 저 앞에 그리고 너무 뜨면 안 돼.
예.
다음 사람이 50 정도로 살짝 떨어졌어야지. 금방 떨어져야지.
그래 말이야. 너무
이 공 뜨면은 와가 친대 있어. 저기 앞에 놓는 건 살짝 탁 떨어지.
아, 어디 났노? 내가 그래 우리 쉽다.
남자 알아?
쪽으로.
아이고야. 아이고야, 아깝다.
저 운동 쪽으로.
이야, 진짜.
이유가 많다. 알았어? 몇 살로 가나? 몇 살로 가? 몇 살로 가?
자, 더. 자, 19.
월요일 무슨 요일이야?
목요일 치고 막 아들 시내로 이제 막 나온다.
나오면 안 되는데, 올해는 나오면 안 된다. 나오면은 코로나 때문에
근데 아들이 꼭 수능 그거를 안 쳐도 되는 아들도 사시 됐으면 그거 됐으면은 안 수시 <laughs> 됐으면은 안 쳐도 되는데 왜 꼭 철락하는
1000명씩. 이게 여기 수능을 저기 봐가지고.
아니 물으니까 이 아들이 뭐라 하는가나 수능 그거 쳤다 하는 그 수험표를 가져가면 모든 게 어디든지 할인이 돼갖고 그 거기 전부 할인이 돼갖고
아, 그러니까 수시 돼도 수능 그 결과를 시험을 봐가지고 올라가야 돼. 안 올라가면
예. 그래갖고 본다 카대.
아니, 한개 내려보라가 좋나?
저.
이제 경화에 저가 이기자. 예. 와, 야 몰라. 그래, 저는 못 가지고.
몇 대 몇인데 저렇게 싸나?
60.
아, 안 되는구나.
우리 하는 소리 안 하죠. 이게 많은데 합니까? 안 할까요? 족발리기 하기 때문에. 아, 씨, 저 둘이 친하게 만들어보세요. 저 둘이 상관이 친하게 만들어보세요.
발가락.